여러분의 피씨에 만약 해커가 딱 들어왔다. 그럼 가장 먼저 어딜 갈까요? 마치 범죄 현장에 남은 첫 발자국처럼 그들의 첫 움직임이 사실상 모든 걸 결정하는데요. 오늘 바로 그 공격자의 플레이북을 한번 펼쳐서 윈도우 시스템에서 그들이 제일 먼저 노리는 top 쓰리 타겟이 대체 무엇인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해커가 들어와서 처음으로 누르는 키, 처음으로 입력하는 명령어가 전체 공격의 성공과 실패를 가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 그들의 첫 단계를 예측할 수 있다면 우리의 방어는 훨씬 더 단단해지겠죠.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하나는 확실히 하죠. 이 시간은 절대 공격 방법을 가르쳐 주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적의 시선으로 우리 시스템을 들여다보면서 아, 여기가 약하구나. 여기를 보강해야겠구나. 이걸 배우는 방어 전략 브리핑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해커들은요, 절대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이 복잡한 파일 시스템을 하나하나 다 뒤지고 다니는 대신 시스템이 제공하는 일종의 비밀 통로나 치트키 같은 걸 사용하거든요. 윈도우즈 세계에서 이 비밀 통로의 이름은 바로 환경 변수입니다.
바로 이 퍼센트 시스템 루트 변수를 보세요. 진짜 기가 막히지 않나요? 윈도우가 C 드라이브에 깔렸든 E 드라이브에 깔렸든 상관없이 이거 하나면 그냥 바로 윈도우의 핵심 폴더로 직행하는 겁니다. 공격자 입장에선 와, 이거보다 편한 내비게이션이 없겠죠.
자, 그럼 그 내비게이션으로 도착한 첫 번째 목적지, 바로 etc 슬래시 host 파일입니다. 겉보기엔 그냥 평범한 텍스트 파일 같은데 이 안에는 네트워크 전체의 보물 지도가 숨겨져 있을 수 있습니다.
리눅스에 cat이라는 명령어가 있다면 윈도우엔 타입이 있죠. 파일 내용을 터미널에 바로 보여주는 명령어인데 보세요. 아까 우리가 봤던 퍼센트 시스템 루트 덕분에 이 길고 복잡한 경로를 다 외울 필요가 없는 겁니다. 정말 편리하죠.
파일을 열어보니까 뭐 IP 주소랑 서버 이름 같은 게 보이네요. 근데 앞에 샵, 이 샵 표시 붙은 줄들 있죠? 이건 지금은 작동 안 하는, 그니까 주석 처리된 라인이라는 뜻이에요. 예전에 썼거나 아니면 잠깐 꺼둔 설정들이라는 거죠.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평소엔 비활성화된 것처럼 보이지만 관리자들이 혹시 모를 비상 상황에 대비해서 아주 중요한 서버의 IP 주소를 여기다 적어놓고 잠깐 꺼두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공격자는 이 잊혀진 메모를 보고 아하, 이 네트워크의 진짜 보스는 저 서버구나 하고 바로 다음 타겟을 정확하게 조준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해커는 더 큰 걸 노립니다. 윈도우의 가장 깊숙한 곳에 숨겨진 그야말로 비밀 금고죠.
바로 모든 사용자 계정의 비밀번호 정보가 담겨 있는 SAM 파일을 향해 가는 겁니다.
SAM 파일에는 여러분의 비밀번호가 그대로 들어있지는 않아요. 대신 해시라는 암호화된 값으로 저장되죠. 근데 이게 더 무서운 거예요. 왜냐하면 공격자는 이 해시 값만 어떻게든 훔쳐내면 자기 컴퓨터로 가져가서 시간을 들여서 원래 비밀번호를 알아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진짜 고수들은요, 절대 이 금고를 직접 건드리지 않아요. 왜? 경보가 울리니까요. 대신에 훨씬 더 은밀한 방법을 씁니다. 시스템 메모리, 그러니까 램에 잠깐 올라와 있는 비밀번호 정보를 살짝 복사해 가는 거죠. 흔적도 거의 안 남고. 이게 바로 공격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공격 시나리오를 보면 아주 간단하고 강력합니다. 첫째, 어떻게든 시스템에 들어온다. 둘째, 도구를 실행한다. 셋째, 해시를 캡처한다. 그리고 마지막, 이걸 자기 아지트로 가져가서 비밀번호를 풀어낸다. 이 모든 과정의 최종 목표가 바로 저 SAM 파일인 겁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세 번째 타겟입니다. 정보를 훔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뭘까요? 맞습니다. 안 들키고 계속 버티는 것이죠. 공격자들은 시스템을 껐다 켜도 자기 악성 코드가 좀비처럼 다시 살아나게 만드는 완벽한 은신처를 알고 있습니다.
원리는 진짜 놀라울 정도로 간단해요. 바로 이 시작 프로그램 폴더인데요. 여기에 파일을 그냥 넣어두기만 하면 우리가 로그인할 때마다 윈도우가 알아서 착실하게 실행을 시켜줍니다. 우리에겐 참 편리한 기능인데 악성 코드한테는 그야말로 불사조의 생명력을 주는 셈이죠.
와, 이 명령어 엄청 길죠? 같이 한번 뜯어볼까요? 씨엠디 점 이엑스이 슬래시 씨는 이 명령을 실행해 라는 뜻이고 dir은 이 폴더 안에 뭐 있는지 보여줘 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퍼센트 user profile이라는 또 다른 환경 변수 단축키가 나오죠. 이건 지금 로그인한 사용자의 개인 폴더로 바로 보내주는 아주 유용한 놈입니다. 경로 중간에 스타트 메뉴처럼 띄어쓰기가 있으니까 에러 나지 말라고 전체를 큰 따옴표로 싹 묶어준 거고요.
자, 명령을 실행했더니 어라? 뭔가 있네요. offlimitslab 점 bat 라는 이름의 파일이 보입니다. 확장자가 닷 배트인 걸 보니 이건 그냥 문서가 아니라 명령어가 담긴 스크립트 파일이라는 뜻인데 과연 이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궁금하니까 바로 확인해 봐야죠. 이번엔 폴더를 보는 dir 대신 파일 내용을 직접 까보는 타입 명령어를 써서 이 스크립트의 정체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세상에, 이것 좀 보세요. 스크립트를 열어보니 작업관리자, 레지스트리 편집기 같은 윈도우의 핵심 도구들을 자동으로 실행하라는 명령어가 들어있네요. 바로 이게 공격자가 그토록 원했던 지속성 확보입니다. 우리가 컴퓨터를 껐다 켜도 이 스크립트는 매번 실행되면서 악성 코드를 다시 깨우고 자기 할 일을 계속하게 만드는 거죠.
자, 지금까지 우리는 해커의 눈으로 우리 시스템의 어두운 구석구석을 살펴봤습니다. 근데요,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 강력한 지식을 알게 된 우리가 이제 어떤 책임을 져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죠.
이 말을 꼭 마음에 새겨주셨으면 합니다. 우리가 이런 기술을 배우는 이유는 파괴하기 위함이 아니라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함입니다.
오늘 우리가 배운 이 모든 기술은요, 시스템을 파괴하기 위한 게 아니라 더 잘 지키기 위한 겁니다. 여러분을 더 뛰어난 방어 전문가, 즉 블루팀으로 만들어드리기 위한 거죠. 기억하세요. 최고의 방어는 적이 어딜 노릴지 미리 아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이 내용이 여러분의 시스템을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저희가 다음 해커의 플레이북을 또 분석해서 가져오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항상 호기심을 잃지 마시되 무엇보다 안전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